오랫동안 맑은 시냇물을 따라 여행을 하면서 씻겨지고 깎여져 반들반들하게 빛이 나는 예쁜 돌이 하나 있었습니다. 어느 날 시냇물에 떠내려오던 돌은 어느 언덕 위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그 언덕은 작은 숲이 끝나는 곳이었습니다. 주위에는 아름답고 향기로운 꽃들이 가득 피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는 조약돌들이 햇빛에 반짝거리고 있는 자갈길이 있었습니다. 예쁜 돌은 자갈길을 내려다보았습니다. 저 아래로 내려가고 싶어. 예쁜 돌은 자기가 서 있는 곳을 빙 둘러보며 나지막이 혼잣말을 했습니다. 이런 잡초들과 나는 어울리지 않아. 풀이나 꽃들과는 말이 통하지 않잖아. 나도 이제 나와 닮은 형제들과 함께 살고 싶어. 그러면 정말 행복할 거야. 예쁜 돌은 그렇게 결심하고는 있는 힘을 다해 몸을 들썩거렸습니다. 더 힘을 내야 해. 으싸! 잠시 후 예쁜 돌은 몸을 굴려 대굴대굴 아래로 굴러갔습니다. 야호! 드디어 성공이야! 결국 예쁜 돌은 자갈길 한가운데서 조약돌 형제들과 함께 섞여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자갈길에는 예쁜 돌이 상상도 못했던 위험과 고통이 있었습니다. 이곳은 너무 위험한 것 같아. 자갈길에는 온갖 것들이 지나다녔습니다. 쇠로 테를 두른 바퀴 달린 마차들, 앞발로 땅을 차는 험상궂은 말들, 징을 박은 신발을 신은 농부들, 그리고 소떼와 양떼들이 그곳을 지나다녔습니다. 옛날에는 마차 바퀴가 나무로 만들었으니까 거기다 이제 쇠로 한번 테를 둘렀지.
네.
너무 무섭고 힘들어. 예쁜 돌은 매일 심한 고통을 겪었습니다. 어떤 때에는 짓밟히기도 하고 어떤 때에는 차이기도 했습니다. 어떤 때에는 진흙투성이가 되기도 하고 심지어는 동물들의 똥에 처박히기도 했습니다. 모든 것이 잠들어 잠잠해지는 밤이 되면 예쁜 돌은 전에 살던 언덕 쪽을 올려다보며 슬퍼했습니다. 지난날의 고요함과 평화로움이 그토록 소중한 것인 줄 정말 몰랐어. 예쁜 돌은 아쉬워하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럴 때도 있지.